취뽀 특공대. 오늘은 경기도 성남시 대왕 판교로에 위치한 한 회사를 찾아가 봤다.
어휴, 요즘 이 경험 없는 사람 없죠.
확실히 취업하려면 취업 트렌드에 민감해야 해요.
취뽀하려면 트렌드를 알아야 한다.
취업 트렌드요? 토익, 한국사, 컴활 이런 거. <laughs> 제가 공부밖에 안 해서 취업에도 트렌드가 있어요?
남들 촤 한다는 그저 그런 스펙은 가라. 이 시대를 바쁘게 살아가는 청춘들을 위해 코이카가 나섰다. 제작진에게 걸려온 한 통의 전화.
네, 취뽀특공대 팀입니다. 네? 아, 진짜요? 오, 진짜 대단하시네요.
아니, 무슨 일이세요?
아니, 경호원이 되셨대요.
경호원이요?
네, 대통령 경호원이요.
무려 대통령 경호원 되시겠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일단 따라오세요.
네?
아니, 냅다 찌는 제작진?
따라오라고요?
덩달아 마음도 급해지는데 제작진을 따라 무작정 따라가 보았다. 아니, 어디 가는 거야? 찾아간 곳은 다름 아닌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코이카.
여기가 코이카입니다. 어, 마침 김조한 씨가 계시는데요? 김조한 씨!
짜릿한 해외 경험으로 취뽀에 성공했다는 코이카 프로 봉사러 김조한 씨.
그곳엔 어쩐 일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김조한입니다. 아, 다름이 아니라 제가 코이카 봉사단 덕분에 좋은 경험도 얻고 기회도 받을 수 있어서 이 좋은 경험을 공유하러 왔어요.
아니, 요즘 같은 취업난에 봉사 덕분에 취업을 했다는데 얘기 좀 더 들려줘 봐봐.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자세히요? 아, 글쎄요. 때는 이천십이 년
약 두 달간 인도 남부 지역을 여행하고 있었죠. 머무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공공시설이 너무나 열악하다고 느꼈어요. 그런데도 인도 아이들은 공 하나로도 웃고 작은 놀이에도 호기심을 갖더라고요. 그러다 문득 아, 여기에 태권도장이 하나 있다면 많은 인도 아이들도 배울 수 있고 태권도도 널리 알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죠. 그 후 코이카 해외봉사단을 알게 됐어요. 지금 안 하면 평생 후회할 것 같더라고요. <laughs> 친구들이 많이 말렸죠. 그래도 전 꼭 가고 싶었어요.
사 년 뒤 라오스 현지 사무소로 걸려온 한 통의 전화.
전화 받았습니다. 라오스 김조한입니다.
라오스에서 봉사단원으로 봉사하던 중 구월에 있던 라오스 아세안 정상회담에서 통역 지원을 해달라는 전화를 받게 됐어요. 제가 처음으로 대통령 경호처를 접하게 된 계기였죠.
국제회의에 대한 경험을 쌓을 수 있었던 조한 씨. 이 년이라는 시간이 봉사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다고 한다는데 다양한 경험으로 대통령 경호원 취업까지 했다는 말씀?
하하, 해외 봉사단 경험이 바로 취업으로 이어졌다곤 보긴 어렵죠. 하지만 적어도 제가 원하는 것, 하고 싶은 것, 그리고 제 자신에 대해서 더 깊게 알게 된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따라오세요.
조한 씨의 갑작스러운 행동에 따라가 보는 제작진.
따라오세요. 이게 제 사진입니다.
열정 가득히 라오스에서 태권도를 가르쳤던 조한 씨. 준 것보다 받은 것이 더 많다고 생각하는 그의 따뜻한 마음씨에 감동의 눈물이 콸콸콸!
해외 봉사단을 통해 틀 밖의 세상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아, 보고 싶다. 다시 만나자.
코이카 해외 봉사단으로 많은 기회와 경험을 얻었다는 조한 씨. 조한 씨처럼 많은 봉사단원이 취뽀를 하는 그날까지 취뽀 특공대는 계속된다. 쭉!